Good morning. 오늘은요, 어젯밤에 비가 많이 와서 그런가 지금도 비가 조금 옵니다. 근데 본래 이 우면산이 밤새, 아, 다음날 동틀 때까지는, 아, 이게 가로등이 있거든요. 산 정상까지. 오늘은 가로등이 꺼졌습니다. 지금 새벽 다섯 시 십 분, 네 시 오십 분에 집에서 나왔는데, 그래가지고 지금 핸드폰 불빛을 비춰가면서 <laughs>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야, 핸드폰 불빛을 끄면 진짜 완전히 깜깜합니다. 하, 다시 한번 느꼈다니까요. 아, 한국은 정말 좋은 곳이다. <laughs> 왜냐면, 아, 캐나다나 미국에서 이 야밤에 이렇게 올 수 있을까? 라이트를 켠들. 왜냐면 동물들이 많잖아요. 야생 동물들. 아, 근데 뭐 동네 오면서 여기 야생 동물은 집에서 키우다가 풀어준 고양이들이 좀 있더라고요. 예, 산에 집고양이죠, 집고양이. 예. 그리고 강아지는 뭐 들개가 된 거는 별로 못 봤고, 고양이들은 어, 더러 봤습니다. 그 외에는 뭐 하, 무서울 게 없죠. 야간 산행을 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랜턴 머리에 이렇게 딱 붙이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하, 계시더라고요. 아, 야, 그래도 꾸역꾸역 사십 분 만에 <laughs> 정상까지 아, 일단 올라왔습니다. 다섯 시 삼십칠 분. 아, 아, 야, 오늘은 또 비까지 살살 뿌리니까 아, 아, 하, 요쪽이 이제 강남 지역이고, 아, 저쪽이 여의도 쪽. 아, 아, 멋있습니다. 야, 온몸이 비와 땀으로 뒤범벅이 됐는데 라이트가 없어서 보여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 불빛이 참 소중하구나 <laughs> 하는 것도 한번 오늘 새삼스럽게 느껴봅니다. 네. 아, 요즘 이제 그 캐나다 오에스에스에 아, 우리 초등학교, 중학교 아이들, 유학 와 있는 아이들 이렇게 보면은요, 예전하고 좀 달라진 특징 같은 것이 몇 가지가 좀 보이더라고요. 음, 그 중에 이제 가장 큰 특징은 그런 것 같아요. 특히 지금 그 초등학교 아이들은 코로나 시대를 경험한 그런 아이들이잖아요. 그래서 그 유난히 음, 그 친구들하고의 그 관계, 예, 관계 설정에 애로사항이 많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요즘 점점 사회가 이렇게 비대면화 되는 것들이 많죠. 예. 아, 뭐 그런 것 때문에 요즘 자영업자들이 많이 힘들어하는 이유들도 아마 있을 거고, 음, 비대면으로 많은 걸 처리를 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예, 친구들하고의 관계라든가 서로 그 교과서에 나오는 말처럼 사이좋게 지내는 거, 어, 이런 게 조금, 어, 부족한 점이 보입니다. 이게 그 사람이, 아, 이분도 아예 본격적으로 아, 핸드폰이시구나. 그 사람이 행복하게 사는 방법, 음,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관계라 그러잖아요. 주변 사람들하고 좋은 관계를 맺고 사는 거. 어, 그게 행복하게 사는데 제일 중요한 거라고 그러죠. 물론 뭐 건강, 그 다음에 최소한의 아, 경제력 이런 건 뭐 그건 기본이고, 어, 근데 인간 관계가, 관계가 서투르면 참 행복하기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어, 많은 연구 결과들이 이제 그렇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하, 그런데 요즘 대한민국은 꼭 코로나 때문만은 아니고, 어, 지나치게 경쟁 사회가 되다 보니까, 아, 그냥, 어, winner takes it all이죠. 말 그대로, 어, 승자가 모든 것을 독식한다. 예, 그래서 팝송 가사대 말대로 정말 winner takes all, 승자가 모든 걸 다 갖는다. 예. 그러니까 힘 있는 자와 힘 없는 자의 대결. 그러니까 이게 뭐 서로 용서하고 포용하고 대화하고 결과를 이끌어내고 없잖아요, 그런 거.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그럴수록 어렸을 때부터 부모가 가르치는 것은 사이좋게 지내라가 아니라 힘을 길러라. 예, 어른들 하는 행동을 보니까 어우, 결국은 뭐 권력을 가져야, 힘을 가져야, 돈이 있어야 뭐 무시 안 당하고 살 수 있는 것 같고, 어, 그런 모습만 텔레비전에서 비춰지니까 아이들에게도 어렸을 때부터 그런 교육을 시키잖아요. 예. 이겨야 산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어, 그러니까 다 주변 사람들이 경쟁자잖아요. 경쟁자. 어, 그렇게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길러집니다. 예. 현실입니다. 현실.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서로 사이좋게 지내고 좋은 관계를 형성하고 대화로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어, 그런 과정이 되게 중요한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지 돼요? 사실은 어렸을 때부터 그럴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어야죠. 학교 현장에서 그런 기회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스포츠 활동이 가장 아, 우선 떠오르죠. 그죠? 단체 스포츠, 뭐 축구라든가 어떤 이런 그 경기를 통해서 선의의 경쟁이죠. 룰을 지켜가면서, 예, 단체 활동, 그리고 많은 다양한 액티비티를 통해서 어, 뭐 수학여행도 가고 뭐도 가고 그런, 그런 거, 이런 거는 그 교과서에서 가르쳐 주는 게 아니잖아요. 예? 어른들도 마찬가지고. 근데 점점 우리 사회가 이제 그런 걸로부터 멀어지잖아요. 예. 그런 거와 대학 가는데 중요하지 않으니까. 아, 그러니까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어, 좋은 대학은 곧, 어, 힘을 얻기 위해서죠. 예. 그러니까 winner takes it all. 아, 승자가 모든 걸 독식하는 그런 사회가 되다 보니, 아, loser가 되지 않기 위해서. 저는 그 loser라는 말이 참 싫더라고요. 그게 뭐 돈 없고 힘 없다고 해서 그게 loser가 아닌데, 예? 예, 근데 우리 사회는 어느덧 그렇게 돼버렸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이렇게 막상 힘이 생기면은요, 그렇게 하고 상대방을 힘으로 이기고 나면, 아, 기분이 좋나요? 아, 저는 아니던데. 예. 이렇게 상대방을 밟고 일어서서 되게 정상적인 규칙을 통해서가 아니라 힘을 과시해서 누군가를 굴, 굴복을 시키고 나면 그 굴복 당한 사람의 입장을 생각하면 마음이 편치 않잖아요. 그러면 또 하나의 적을 만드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자꾸 내 주변에 적을 두고 살게 되면 그 삶이 결코 행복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음, 근데 아, 요즘 이제 우리 옛날에는 뭐 운동장에서, 저도 옛날에 그런 생각 많이 나는데, 학교 끝나면은 가방 던져놓고 공 차고, 그죠? 예, 뭐 다방구라나? <laughs> 그런 것도 하고 동네에 뛰어다니면서 그거 많이 했잖아요. 그런 게 결국은 다 사회성을 키우는, 어, 과정인데, 뭐 때에 따라서 친구들하고 다퉈도 보고, 그죠? 그래서 또 거기에 또, 또 다른 친구가 나와갖고 중재도 하고, 그 일련의 그런 과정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근데 아, 저는 제가 이 서양 교육하고 우리나라 교육하고 이렇게 양쪽을 왔다 갔다 하면서 보면은 그 부분이 참 많이 안타깝습니다. 아, 그 사람들은 어, 일단 하루에요. 그 교과 과정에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하루에 두 차례 이상 recess 시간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recess가 뭐냐면 노는 시간이에요. 노는 시간. 예, 노는 시간인데 우리처럼 뭐 십 분간 휴식 그게 아니고요. 한 이십 분, 뭐 길게는 삼십 분씩 놉니다. 하루에 두 번을 한 이십 분 정도씩 두 번 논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근데 점심 먹고도 또 한 이십 분 놀고, 음. 그러니까 많으면 세 번, 최소 적게는 두 번, 뭐 이렇게 노는 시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 노는 시간에는 교실 문을 아예 잠궈버립니다. 어, 나는 놀고 싶지 않다. <laughs> 그래도 안 됩니다. 교실 문을 잠궈갖고, 또 밴쿠버 같은 데는 비도 많이 오잖아요. 그걸 다 교실 밖으로 내보냅니다. 그러면 어지간한 비는 맞아가면서 애들이 막 공도 차고 뛰어놀고, 또 뭐 나는 굳이 놀고 싶지 않다 그러면은 저 한쪽에 가서 애들 수다 떨고, 어, 책 읽는 아이도 있고 한쪽 구석에서. 예. 근데 어쨌든 교실은 벗어나야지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아, 그리고 많은 수업이 거기서는 토론 수업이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어떤 결론을 가지고 아이들에게 그 결론을 어, 주입시키는, 알려주는, 예. 어떻게 보면 그 도제 방식이죠. 그죠? 위에 사람이 자기의 지식을 밑에 사람한테 전달하는, 그리고 밑에 사람은 무조건 그거를 받아들이는, 예, 무슨 세상의 진리처럼 도제 교육이잖아요. 도제 교육, 교육 방식 자체가. 근데 서양 교육은 기본적으로 토론식 수업이잖아요. 예, 어떤 주제를 주고 아이들이 서로 토론을 하고 자기 이야기를 발표하고 상대방을 설득시키고, 어, 그리고 그룹 프로젝트가 되게 많습니다. 내 개인의 능력만 가지고 점수를 따는 게 아니라 뭐 세 명, 다섯 명 이렇게 그룹을 만들어서 그 그룹이 협의해서 어떤 결과를 나타내면 그 동일한 점수를 그 그룹 모든 그룹원들에게 주는 방식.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아이들로 하여금 아, 협조하고 서로 상대방을 이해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어, 청취하고. 예. 제가 이번에 그 샌디에고의 사립학교를 방문했을 때 채플 수업 시간에 이런 수업이 있었어요. 예. 목사님이 나와서 이야기를 하시면서 참 인상 깊게 그날 저는 그 채플 수업을 참여를 했었는데 그날의 주제는 이거였습니다. 예. I disagree with you. 나는 너의 의견에 동조하지 않는다. But I value. 그렇지만 나는 너의 의견을 존중한다. 이런 얘기였어요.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아, 하나의 질문을 던집니다. 자막이 있는 영화를 볼 때가 자막이 없는 영화를 볼 때보다 더 좋다. 여기에 동의하는 사람은 왼쪽으로, 동의하지 않는 사람은 오른쪽으로, 뭐 그저 그렇다는 가운데로 헤쳐 모여. 그래가지고 아, 한 육십 명 정도의 학생이 어, 막 이렇게 이제 막 분산이 됩니다. 예. 의견이 나뉘죠? 예. 어, 저는 뭐 그런 거는 의견이 충분히 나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몇 가지 질문은 와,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나? 라고 할 정도로, 와, 이건 뭐야? 물안개가 막 있네? 렌즈 때문이 아니고요. 물안개입니다. 어떤 질문이 있었냐면, 나는 차가운 피자를 먹는 것이 따뜻한 피자를 먹는 것보다 더 좋다. <laughs> 여러분, 여러분 생각할 때 차가운 피자를, 그러니까 다 식은 피자를 먹는 게, 어, 지금 막 따뜻한 피자를 먹는 것보다 더 좋다. 그런 사람이 있을 것 같습니까? 놀랍게도 육십 명 가운데 한 열 명 정도는 그렇다라고 하는 그룹 쪽으로 가서, 어, 이렇게 팀을 형성하더라고요. 어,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야, 정말 사람들의 생각이 이렇게도 다를 수가 있구나. 그러고 나서 이제 그룹이 이렇게 서로 의견 그룹이 이렇게 나누어지면, 어, 그 서로 만나서 그룹이 다른 사람들끼리 만나갖고 악수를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I disagree with you, but I value. 나는 네 생각과는 달라. 그렇지만 나는 너의 생각을 인정해. 음, 우린 다르잖아? 이런 거. 그런 액티비티를, 어, 하는 시간을 가졌어서 저는 그날 그 채플 수업을 듣고 굉장히 감명을 받았어요. 아, 그렇지. 예. 우리는 옳고 그름이 있지 다르다라는 것이 별로 존재하지 않는 사회 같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학교 교육 자체가 정답이라는 게 있잖아요. 정답. 음. 그래서 세상의 모든 게 꼭 정답이 있는 것처럼 이분법적으로 사고 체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 정답. 그리고 그 정답을 아는 사람은 선생님. 예, 그러니까 세상에는 정답이 있다. 그리고 정답을 가르쳐주는 사람은 선생님. 선생님 말씀을 잘 들으면 정답을 찾아서 대학 입시에서 정답을 맞추면 좋은 대학 간다. 뭐 이런 방식이에요. 근데 그 대전제 자체가 틀렸거든요. 예, 전제 자체가 틀렸습니다. 따뜻한 피자를 먹는 게 차가운 피자를 먹는 것보다 맛있다. 그 전제가 틀렸다니까요. 그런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다가 그게 전제죠. 그게 정답이죠. 음. 왜? 사람마다 다르니까. 어, 진짜로 그날 어, 그런 게임을 해보니까 놀랍게도 있더라니까요. 그것도 한두 명이 아니라 상당수의, 예, 한 십 퍼센트 이상의 숫자가 십오 퍼센트 정도는 됐던 것 같아요. 차가운 피자가 뜨거운 피자보다, 따뜻한 피자보다 맛있다. 저로서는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아, 생각이 이렇게 다를 수가 있구나. 예. 근데 우리는 생각이 다르다라는 것 자체를 인정은 안 하려고 그러잖아요. 네가 틀렸다지. 내가 옳고 너는 틀렸다지. 아, 우리가 다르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나는 옳고 네가 틀려. 근데 틀렸다는 사람이 자기도 옳다고 그래. 그 다음에는 힘으로 짓누르죠. 예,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에 진리가 하나밖에 없다라고 이분법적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예, 그래서 아, 이게 교육의 효과구나. 예, 우리나라 교육은 아, 정말 이런 점이 굉장히 큰 결함이 있습니다. 일단은 입시 자체가, 예, 정답이 있는 입시. 아, 이게 참 문제인 것 같다. 예. 자, 우리 각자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예. 각자 정말 우리는 좋은 관계, 주변 사람들하고 좋은 관계를 맺고 사는 게 그게 정말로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매우 매우 중요한 것이면 틀림이 없거든요. 예, 그거는 많은 연구 결과가 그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왜 우리는 주변 사람들하고 좋은 관계를 맺지 못하고 살아갈까? 예.
아, 뭐 정치인 탓이야, 누구 탓이야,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요. 우리가 그렇게 다른 사람으로부터 답을 얻으려고 하면, 다른 사람들이 바뀌어 주기를 바란다면 우리는 영원히 답을 찾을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나부터, 에, 나부터 어떻게 바뀌면, 어, 나부터 어떻게 하면 주변 사람들하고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 그리고 아, 우리 자녀들에게도 어떻게 하면 좋은 관계를 맺고 살아갈 수 있게끔 지도를 해야 될까? 예. 그리고 우리 스스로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남편과 또는 여러분의 아내와 부부 사이에 좋은 관계를 맺고 사십니까? 대화가 잘 되십니까? 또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들과 대화가 잘 되십니까? 예, 여기서부터 가까운 데서부터 우리는 해결점을 한번 찾아보자고요. 혹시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하고 대화할 때 네가 뭘 알아? 엄마 아빠 말이 맞지. 너도 살아봐. 어, 그렇게 얘기를 하신다면 나는 옳고 너는 틀리다가 되죠. 그죠? 나는 권력을 가졌잖아. 엄마 아빠잖아. 내가 너 밥도 사주고 학비도 대주고 권력자잖아. 그러니까 너는 엄마 아빠의 말을 들어야 돼. 너도 인생 살아봐. 내가 옳고 너는 틀려. 그러니까 듣거나 말거나 안 들어? 이렇게 되면 이게 조금 아까 제가 얘기했던 나는 옳고 너는 틀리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부터 우리가 정리가 되고, 이렇게 가족 내에서, 가정 내에서 주변 사람들하고 좋은 관계를 맺고 사는 사람들은 밖에 나가서도 좋은 관계를 맺고 삽니다. 그래서 남을 탓하지 말고, 에? 남을 탓하지 말고 나부터, 나부터 과연 어, 주변 사람들하고 좋은 관계를 맺고 사나. 좋은 관계를 맺고 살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거는 대화법이잖아요. 대화법. 네. 어떤 대화 방식을 나는 나의 아, 그 아내와 남편과 나의 자식들과 내 친구들과 어떤 대화 방식을 가지고 나는 살아가고 있나, 이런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자고요. 네. 자, 가위바위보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보이죠? <laughs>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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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